안녕하세요, 흙개미입니다. 대선이 벌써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 두 대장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후보, 이재명 후보 관련 테마주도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대구 경북 지역 공약인 티케이 공약을 발표했는데요. 케이티엑스 경부선의 대구 도심 구간 지하와 도시 한복판에 있는 대구 군기지 이전 등 이 후보는 경북 주력 산업인 자동차 부품 산업을 활용해 미래형 친환경 자동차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구미 포항권엔 이차전지 소재 산업벨트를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공약에 힘입어 관련 종목은 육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 후보 관련 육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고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이 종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종목은 플라스틱 필름 제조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엘시디 보호필름 및 광학 코팅 전문업체로 엘시디 보호필름 제조 및 엘시디 부품인 광학필름의 코팅과 도광판 및 보호필름 제조를 중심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 미래나노텍 등을 주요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으며 미니 엘이디용 이차전지 양극재용 소재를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이유는 이차전지 양극재 소재의 대량 생산 추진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전 한국과학기술원으로부터 이전받은 나노산화 금속물 생성 기술을 적용, 이차전지 양극재 소재의 대량 생산 기술 개발에 돌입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자체 대량 생산 자동화 공정 개발을 진행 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개발을 추진 중인 이차전지 배터리 양극재 첨가제인 산화알루미늄은 대표적인 세라믹 원료 소재로 가격이 저렴하고 화학성, 안정성, 절연성, 내연성 등의 다양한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생산이 어려워 글로벌 제조사만 공급하는 상황에 중소기업으로 분류되는 시제품 생산을 앞둔 것입니다. 국내 이차전지 고순도 산화 알루미늄을 일본 제품이 독과점한 상황입니다. 국산 산화 알루미늄 생산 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한 국내 기업들의 수주가 예상되며 흑자 전환과 함께 주가 상승이 전망됩니다. 또 이 회사의 대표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같은 중앙대 동문이라는 이유에 이재명 관련 종목 대장으로 평가되고 있고, 이재명 후보의 티케이 공약 중 하나인 구미 포항권 이차전지 소재 산업벨트 구축에 대한 최대 수혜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정치 관련주의 경우 기업 본질과 상관없이 주가가 크게 요동치는 모습을 보이기에 신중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매집을 하고 싶으신데 진입시점을 못 찾으시겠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혹여나 물려 계신 종목 갖고 있어가지고 정리 못 하신다면은 저희 흙개미가 깔끔하게 종목 진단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종목 탈출할 수 있게끔 방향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흑개미였습니다.